네, 안녕하세요. 시골에서 힐링하는 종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로 여름 상추가 35일차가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상추를 이제 수확하는 날인데요. 오늘은 총 한 줄 반 정도 했는데 한 20박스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확실히 4구짜리를 써가지고 따는 재미도 있고 빨리빨리 가는 것도 있고 허리가 덜 아프고 다리가 덜 아프다는 장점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은데, 네, 더위가 문제인 것 같아요. 환풍기를 달아도 시원하긴 한데, 진짜 무더위 오면 어떻게 될런지. 어쨌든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나는 이곳에서 나의 마음을 담아 종철이의 노래가 울려 퍼져 힐링의 시간 함께 나누자. 정겨운 맛과 따뜻한 미소로 우리의 삶을 노래해. 저녁이 오면 모여 앉아 손수 만든 음식 나누고 소박한 이야기들 꽃 피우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가. 푸른 상추가 바람에 흔들려 우리의 웃음소리 함께해. 따뜻한 한정이.